오늘은 마태복음 25장 31절에서 46절 말씀으로 구원의 길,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실존주의 철학자 키에르케고르가 이런 말을 합니다. 인생은 항상 이것이냐 저것이냐 중간에 서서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그런 실존적 존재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인간은 생사의 갈림길에서 하나의 길을 택하고 그 길을 갈 수밖에 없는 존재다, 그런 말인 거죠. 성경에도 그런 말씀들이 많이 있습니다. 열왕기상 18장 21절의 말씀 우리 같이 봉독하죠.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아멘. 여기까지. 신앙생활도 선택하고 결단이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 끝날에 반드시 심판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것도 한 번 말씀한 게 아니고 여러 가지 표현으로 자주 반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성경 읽을 때 중요한 것들은 반드시 반복해서 나옵니다. 최후 심판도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성경 여러 곳에서 반복해서 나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세상 끝에 최후 심판이 있는데 생명의 길이 있고 죽음의 길이 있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반드시 생명의 길을 택하고 생명의 길로 나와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첫 번째 예수님의 최후 심판에 관한 말씀은 이런 거예요. 알곡과 쭉정이로 나뉘어질 것이다 하는 것이죠. 최후 심판 때에 어떤 이는 알곡으로 어떤 이는 쭉정이로 심판받아 나뉘어진다 하는 말씀이죠. 마태복음 3장 12절의 말씀 우리 같이 봉독하죠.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아멘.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인다, 이 말씀은 예수 믿는 사람은 구원해서 천국에 들어가게 하신다, 이런 말씀이겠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예수 믿지 않는 불신자는 지옥불에 던져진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알곡이 되어야 합니다. 알곡의 특징이 뭐예요? 알곡은 생명이 있습니다.
볍씨를 곳간에 두었다가 이듬해 봄에 심으면 다시 싹이 나오지 않아요? 성장하고 열매도 맺죠. 왜 그래요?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알곡은 생명이 있습니다. 그러나 쭉정이는 생명이 없습니다. 이게 예수님의 말씀이죠. 요한복음 14장 6절의 말씀 같이 봉독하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이 말씀 보니까 예수님은 생명이라고 자신을 소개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마음에 예수님을 영접했다는 말은 생명을 품게 되었다, 그런 말씀입니다. 마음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 사람은 뭐가 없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이 없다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최후 심판 때 우리는 예수님을 마음에 품은 알곡 백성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최후 심판에 관한 또 다른 예는 이런 것입니다. 두 가지 문이 있다 하는 말씀이셨죠. 마태복음 7장 13절 14절 말씀 우리 같이 봉독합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아멘. 우리는 인생길에서 좁은 길과 좁은 문, 반대로 넓은 길과 넓은 문을 만나게 됩니다. 넓은 문을 향한 길은 넓고 편하고 보기도 좋고 가기도 쉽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문으로 들어가면은 멸망으로 가는 길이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좁은 문을 향해 가는 길은 길도 좁고 협착하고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 좁은 문을 통과해야 천국을 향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좁은 문을 향한 좁은 길을 우리는 가야 하는 거죠. 그게 무슨 뜻이에요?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고 예수님을 잘 믿고 예수님의 말씀 따라 사는 거죠. 예수님의 길은 십자가를 향한 길이셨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길을 결국은 부활이 있고 영원한 생명이 있는 거죠. 그러므로 십자가의 길은 좁아 보이고 힘들어 보이고 어렵지만 생명을 살리는 길이고 천국이 임하는 복된 길인 줄로 믿습니다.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다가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누구나 신앙생활할 때 그런 과정이 있습니다. 이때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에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선을 행하다 낙심하지 말아라 하시잖아요. 성도가 가는 길은 본래 믿음의 길인데 반드시 좁고 힘들기 때문에 어려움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나도 낙심하지 말고 인내하고 다시 일어서야 합니다.
높은 산에 정상에 오르다 보면 한 번도 쉬지 않고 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정 힘들면 잠깐 쉬고 물도 한 모금 하고 다시 힘을 내서 일어나서 또 올라가는 거죠. 그래야 정상까지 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변함없이 주님 가신 좁은 문, 천국문을 향해서 또다시 일어서고 또다시 일어서서 전진해 가야 할 줄 믿습니다. 최후 심판에 대한 예수님의 세 번째 말씀은 오늘 본문에서 소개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양과 염소를 나눈다 하는 말씀이죠. 오른편의 양은 영원한 복을 받고 왼편의 염소는 영원한 심판을 받는다고 말씀하십니다. 누가 양이고 누가 염소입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양은 예수님을 대접한 사람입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자기 주변에 지극히 작은 자라도 돌보아 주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지극히 작은 그런 이웃을 돌보는 것이 예수님을 향한 대접이 되고 사랑이라는 것이지요. 염소는 예수님을 대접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자기 주변에 지극히 작은 자를 외면하고 돌보지 않은 거죠. 약한 이웃을, 지극히 작은 자를 돌보지 않은 그것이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 거다, 이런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마음에 믿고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면 누구나 구원을 받습니다. 로마서 1장 17절에 유명한 구절이죠. 같이 봉독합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이 말씀처럼 누구든지 오직 예수님을 믿으면 차별됨이 없이 구원을 받습니다. 이렇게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 어떻게 삽니까? 반드시 선한 삶을 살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믿음의 양면성입니다. 마음으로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고 입술로 고백하는 내적인 믿음이 있고, 또 예수님의 사랑을 실제로 실천함으로써 믿는 자답게 살아가는 것이 외적인 믿음입니다. 손바닥과 손등에 양면성이 있는 것처럼 이 둘은 건강하게 조화와 균형을 이루어야 합니다. 그래야 건강한 신앙, 건강한 믿음의 사람이 되는 거죠. 한국교회와 한국교회 성도들에게 이런 문제가 있다, 이런 지적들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무엇입니까? 첫째는 예수님을 믿고 개인적인 신앙은 참 좋은데 이웃에게 사랑을 실천하지 않습니다. 교회는 다니는데 전혀 교회 봉사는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성령 한번 체험하고 성경에 뭔가 진리를 지식적으로 깨달았다고 해서 신앙생활 다 잘하는 건 아니에요. 성령 한번 체험한 거, 뭔가 은혜를 입은 거, 그 은혜를 분명히 입긴 입었지만 교회 안에서 믿음 생활을 꾸준히 잘한다는 거, 뭔가 섬기고 봉사하는 것하고는 차원이 다른 거죠. 또 두 번째는 뭐예요? 이웃은 뭔가 잘 섬겨요. 대접도 잘하고 봉사도 잘하고 참 수고로운 일을 참 잘하는데 마음의 믿음이 여리고 신앙의 의심이 많고 또 심지어는 뭔가 성경을 너무 몰라요. 이것도 문제인 것이죠. 믿음의 양면성이 있다겠습니다. 내적인 믿음과 외적인 믿음이 반드시 조화되고 균형 이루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여름철은 수련의 계절이잖아요. 나는 뭔가 성경은 좀 많이 안 읽고 뭔가 은혜 체험한 것도 있는데 뭔가 헌신하고 봉사한 게 좀 부족해 라고 여기신 분은 금년 하반기에는 뭔가 좀 섬겨보시고 지극히 작은 자와 같은 것을 뭔가 좀 대접하고 참 뭔가 섬겨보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또 반대로 내가 뭔가 교회 봉사도 많이 하고 섬기기도 많이 하는데 내가 성령 체험이 없고 성경 말씀의 진리를 너무 잘 모른다면 성경을 더 읽고 성령 체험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살도록 힘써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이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님의 인격을 닮고자 하는 사람이죠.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내가 살리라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 반드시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주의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뭐예요? 섬기고 나누는 삶을 사는 것이지요. 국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민주주의 국가가 무엇입니까? 민주주의 국가는 반드시 참된 민주화가 실현되어야 하는 거잖아요. 민주화가 무엇입니까? 정치에 있어서 민주화는 권력을 독점하지 않는 거죠. 권력을 나누어서 나라와 국민을 잘 섬기는 것입니다. 권력이 독점이 되면 독재되는 거죠. 독재는 결국 자신도 망치고 나라도 망치게 합니다. 경제도 민주화가 이루어져야죠. 경제 민주화가 뭐예요? 재벌들이 경제를 독점하지 않고 약자에게 소유를 나누는 것이지요. 민주주의 시장 경제는 반드시 소득의 양극화를 가져오기 마련입니다. 복지를 통해서 더불어 사는 행복한 사회를 추구하는 것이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기복주의 신앙에서 벗어나서 예수님 사랑으로 섬김과 나눔을 실천해야 하는 것입니다. 누구나 교회 처음 나오면 기복주의 신앙이 있기 마련입니다. 저도 돌아보면 그랬던 것 같아요. 자기 자신을 위해서 예수님 믿고 자신이 잘되고 복 받으려고 예수님 믿지요. 그런 마음으로 교회도 다니고 그렇습니다. 누구나 처음 교회 다닐 때에는 이러한 것이 신앙생활의 동기부여가 되는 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신앙에 계속 머물러만 있다면 어린아이 신앙 수준을 벗어나지 못하는 거죠. 사람은 장성했는데 신앙은 어린아이예요. 그게 뭐예요? 어른아이가 되는 거죠. 어른은 어른인데 항상 아이처럼 사는 것입니다. 어른아이라고 하잖아요. 어린아기가 울면 엄마는 놀랍게도 저 울음소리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뭘 달라는 것인지 잘 알아차리고 젖을 주기도 하고 기저귀를 갈아주기도 하고 놀아주기도 하고 아이의 울음소리를만 들어도 엄마는 알아차려요. 이처럼 성도가 처음 예수 믿고 뭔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잖아요. 하나님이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기도응답을 참 잘해주세요. 여러분, 신앙 초기에는 기도응답이 잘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많이 주시거든요. 그런데 계속 이렇게 대접만 받으면 신앙이 성숙해지지 않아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도를 통해서 인내하는 법을 가르치고 기도 통해서 하나님의 깊은 은혜의 세계로 나오라고 초청해 주시는 거죠. 성숙한 신앙으로 이끄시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대접만 받는 게 아니라 뭔가 나누고 섬기라 하는 거죠. 여러분, 어린아이가 맘마라는 말만 해도 엄마는 밥을 차려줍니다. 그런데 직장인이 퇴근해서 집에 와서 맘마 이러면 곤란하지 않겠어요? 수준에 맞는 말을 해야 한다, 그런 것입니다. 신앙에도 단계가 있다고 그래요. 세 단계가 있는데 처음에는 받는 단계예요. 뭔가 계속 받는 거죠. 교회 와서 대접받고, 교회에 와서 사랑을 많이 이렇게 받고, 많은 대접받는 단계가 있잖아요. 두 번째 단계는 소유하는 단계입니다. 뭔가 일을 해서 소유하고 집도 장만하고 뭔가 막 이렇게 소유하는 단계가 있어요. 세 번째 인생의 단계는 참으로 나눔의 단계입니다. 균형과 조화를 이루어야 하는 거죠. 인생의 완성은 나눔의 단계에서 완성되는 것입니다.
받는 단계나 소유의 단계에서의 관심은 사람들이 나에게 무엇을 줄까, 교회는 나에게 무엇을 주는가, 이런 일에 관심이 있습니다. 그러나 나눔의 단계, 성숙한 단계에 이르면 내가 이웃에게 무엇을 좀 베풀 수 있을까? 내가 교회에서 무엇을 좀 섬길 수 있을까? 이렇게 바뀌는 거죠. 여러분, 이런 신앙이 되어야 건강하고 아름다운 가치관을 지닌 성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톨스토이 이야기 잘 아시잖아요. 짧게 말씀드리면 러시아의 부농으로 태어나고 노벨 문학상을 받은 위대한 작가이기도 하잖아요. 그는 이런 고민을 했다고 그래요. 인생이 뭘까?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진정 행복할까? 그런 고민을 많이 한 끝에 얻은 결론은 사람은 이웃을 향해 섬기고 나눌 때 진정 가치 있는 인생을 살게 되고 인생이 행복한 것이다. 이걸 깨달아요. 그래서 그의 단편 소설에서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하는 소설이 있거든요. 거기서 딱 이렇게 말해요. 사람은 사랑으로 사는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리고 실천을 해요. 자신의 소유 전부를 자신이 데리고 있던 그 농노들에게 전부 나누어 줘 버립니다. 그리고 순례자의 인생을 떠나서 어느 시골 조그만 정거장에서 이렇게 인생을 마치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에도 두 가지 길이 있다니까요. 순례자의 길이 있고 여행객의 길이 있어요. 교회를 다니는데 두 종류 길이 있다니까요. 순례자의 길이 있고 여행자의 길이 있어요. 순례자의 신앙은 교회에서 무엇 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영광 돌릴 것을 먼저 생각합니다. 순례자의 신앙은 내가 교회 덕과 유익을 위해서 어떻게 좀 겸손히 섬길까, 이런 마음을 품는 거죠. 여행은 전혀 달라요. 뭔가 돈을 내고 패키지 여행 가면은 좋은 숙소, 좋은 음식, 좋은 볼거리 요구하잖아요. 채워지지 않으면은 가이드에게 항의하고 따지고 하잖아요. 그것처럼 교회 안에서 여행객으로 신앙생활을 하면은 교회가 나에게 뭘 주냐, 내가 얻어지게 뭐냐, 항상 이걸 먼저 생각합니다. 나의 필요를 교회가 채워줘야 되고 성도들 중에 누군가 나에게 채워주기만을 계속 요구하는 것입니다. 채워지지 않으면 불평하죠. 또 다른 교회에 찾아가서 또 신앙생활 방황하고 그렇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하십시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만나면 인생의 방황이 끝나고 무돌교회 만나면 신앙의 방황이 끝난다. 아멘이세요? 우리 그런 교회 되십시다. 우리 무돌교회 만나면 신앙생활 방황이 끝나고 여기에 뿌리 내리고 천국 가는 날까지 잘 믿고 사는 것이죠. 우리 그런 교회를 꿈꾸면서 이 구호가 실제 그런 교회가 되도록 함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면 좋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교회를 유람선처럼 여기고 유람선 여행객처럼 신앙생활하는 분이 한 분도 없기를 부탁합니다. 교회는 구조선이고 함께 내가 어떻게 주께 영광을 돌리고 생명을 살리고 주를 섬길 수 있을까? 그런 마음으로 신앙생활하는 거죠. 이게 천국의 순례자인 것입니다. 누군가 다 인생 순례길을 마치고 심판대 앞에 서게 됩니다. 다 누구나 예외가 없어요. 누구나 심판대 앞에 서게 됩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5장 9절 10절 말씀 같이 봉독하시죠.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아멘. 존 번연의 천로 역정처럼 신앙의 순례자는 예수님 믿고 예수님처럼 섬기고 나누고 사는 것입니다. 신앙 순례자는 최후 심판에서 주의 자비와 긍휼을 입어서 영원한 부활과 생명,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앙의 여행객은 최후 심판대를 두려워해야 합니다. 최후의 심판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고 두려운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누가 알곡이 되고 쭉정이가 될런지 장담할 수 없습니다. 누가 하나님의 구원의 양떼인 우편 백성이 되고 누가 하나님의 저주를 받을 염소떼인 좌편 백성이 될지 장담할 수 없습니다. 성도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의 확신, 천국의 확신으로 사는 것은 신앙생활에 큰 도움이 되고 유익하고 아름다운 신앙입니다. 아멘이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믿을 때 구원의 확신도 가져야 되고 천국의 확신도 가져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그러나 죄인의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을 이루시는 결정은 인간이 하는 게 아니고 그것은 최후 심판대 앞에서 행하실 창조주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파가 왜 이단이라고 하시는지 아시죠? 그 이유의 하나가 그거예요. 심판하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인 구원과 참으로 인간의 천국과 지옥의 심판의 결정이 주님 손에 있는데 인간이 결정하는 거잖아요. 그 자리를 넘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구원파를 이단이라 하는 거예요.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천국의 확신을 가지고 사는 것은 우리 신앙의 유익함이 되고 아름다운 신앙이에요. 아멘이세요? 그러나 마지막 심판대 앞에서 결정은 누가 하신다고요?
믿음 가지고 있는 내가 하는 거예요? 아니죠. 창조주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다. 아멘이세요? 교회는 건물이 아니고 예수님을 믿고 성령의 부르심을 받은 성도들의 모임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예수님을 마음으로 담대하게 믿고 나아가서 예수님을 본받아 섬김과 나눔의 삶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성지순례 가면 사해를 꼭 가거든요. 사해는 지중해보다 해발 400m가 더 낮아요. 그러니까 갈릴리 바다에서 흐르는 요단강 물이 흘러 들어와서 사해로 오는데 그 사해 바다에 한 번 물이 들어오면 밖으로 나갈 수가 없고 증발만 합니다. 그래서 어떤 생명도 살지 못하는 죽음의 바다다. 그래서 사해라고 합니다. 사람이 음식을 먹으면 반드시 소화를 하고 배설을 해야 합니다. 먹기만 하고 배설하지 못하면 죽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믿고 이웃을 사랑으로 섬기고 나누는 자라야 천국 백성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가 섬기고 나누는 것은 이웃을 위한 것이죠. 그런데 돌아보니까 자신이 더 행복해지고 자신이 의미 있는 삶을 살게 되고 마침내 자신을 구원하는 길로 가게 하더라 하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와 참으로 헐벗은 자, 목마른 자, 병든 자, 갇힌 자, 이렇게 지극히 작은 자 하나를 돌봐준 것이 최후 심판대 앞에 섰을 때 나를 구원하는 길이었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잖아요. 주님을 향한 섬김과 봉사가 지금 당장 나에게 박수와 칭찬이 없어도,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어떤 대가가 없어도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헌신과 봉사를 다 아실까요? 다 아시죠. 세상에서 칭찬 다 받고, 세상에서 박수 다 받고, 세상에서 내 영광 다 받으면 하늘나라에서 받을 것이 뭐 있겠어요? 이미 다 받았는데. 누가 알아주지 않을수록, 내가 누군가를 섬기고 대접했는데 돌아오지 않을수록 오히려 주님께서 하늘에서 더 큰 영광의 면류관으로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무더운 여름철 신앙 수련의 계절에 여러분의 믿음이 회복되고 섬김과 봉사와 헌신이 충만하게 회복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의 길을 갈 때에 신앙 순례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도 모르게 신앙의 여행객처럼 끊임없이 불평하고 요구하고 아버지 따지는 그런 신앙생활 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예수님을 본받아 십자가 그 길을 찬송하며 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어서 예수님의 삶이 내 삶 속에서 흔적으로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향기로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이웃에게 편지가 되게 하여 주시어서 전도의 문, 복음의 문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앙 수련의 여름철을 맞아서 섬김과 나눔의 신앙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